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유명한 비트코인 분석가에 의하면 이번 반감기는 과거 어떤 반감기보다 큰 폭의 상승이 발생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아 화제가 되고 있는데, 반감기를 통해 비트코인이 여덟 배 상승한다면 베이비 도지코인은 몇 배의 상승률을 보여줄까요? 저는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천 배까지 보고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유명 비트코인 분석가 제시 마이어가 공개한 이천이십사 년 사월 비트코인 가격 예측과 더불어 베이비 도지코인이 반감기를 맞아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반감기가 무엇인지, 그리고 지금까지 어떤 가격 흐름을 보여주었는지 설명드리면, 반감기는 기본적으로 일정 기간이 지나면 채굴을 통해 얻는 블록에서 얻을 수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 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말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예정되어 있는 반감기는 네 번째 반감기이며, 네 번째 반감기가 지나면 비트코인 채굴을 통해 얻는 블록에서 삼 점 일이오 개의 비트코인을 얻을 수 있게 바뀌는 것이죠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세 번의 반감기를 거쳤고, 반감기가 지난 후 약 일 년 동안 비트코인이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다는 사실이죠. 이천십이 년 반감기 때는 십이 달러에서 천백오십칠 달러로 약 백 배 상승, 이천십육 년 반감기 때는 육백칠십오 달러에서 만 구천육백오십구 달러로 약 삼십 배 상승, 이천이십 년 반감기 때는 팔천팔백이 달러에서 육만 팔천구백팔십팔 달러로 약 여덟 배 상승하였습니다. 제시 마이어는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를 통해 최소 십이만 달러에서 최대 이십사만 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할 거라는 분석을 내놓았고, 이는 최소 네 배에서 최대 여덟 배의 상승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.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이 엄청난 상승폭을 보여주며 폭등하면 특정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상승폭에 수십에서 수백 배 더 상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제시마이어의 분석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 반감기 때 비트코인이 약 여덟 배 상승, 그렇다면 세 번째 반감기 당시 알트코인인 도지코인을 예시로 들어보면 이천이십 년 반감기 직후 삼 원대의 가격을 유지하다가 업비트 거래소 기준 팔백팔십구 원까지 상승하며 약 삼백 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리플 약 열 배, 비트코인 골드 약 서른두 배, 비트코인 캐시 약 아홉 배, 이더리움 클래식 약 사십 배 등 많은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더 큰 상승폭을 보여주며 폭등하였습니다. 비트코인이 여덟 배 상승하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오천육백조 원이 넘게 됩니다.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천삼백억 원, 지금 상태에서 천 배 상승하더라도 이백삼십 조밖에 되지 않죠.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고, 그렇기에 저는 베이비 도지코인 마이너스가 발생하고 있는 와중에도 꾸준히 추가 매수를 하고 홀딩하고 있습니다. 근거 없는 홀딩이 아니며 믿을 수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분석이 포함된 홀딩입니다. 지금 당장 상승이 발생하지 않는다 하여 낙담하지 마시고 조금 길게 멀리 내다보시기 바랍니다.